자존감, 거창한 변화 없이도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. 하루 1분만 실천해도 마음이 단단해집니다. 빠르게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할 일 끝난 뒤 스스로 칭찬하기. 작은 일에도 잘했어, 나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한마디 해보세요. 뇌는 그 말을 진짜로 믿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거울 보고 미소 지어주기. 아침마다 거울 보며 미소 짓는 것만으로도 자기를 긍정하는 뇌회로가 활성화됩니다. 세 번째, 내 편 들어주는 글쓰기. 오늘 내가 견뎌낸 것들을 적어보세요. 세상 누구보다 자신이 자신을 이해하게 됩니다. 네 번째, 남과 비교 멈추기. SNS보다 거울 속 나에게 더 집중해보세요. 자존감은 비교가 아닌 존재에서 시작됩니다. 다섯 번째, 하루 3번 괜찮아 말하기. 지금 이 순간 그냥 괜찮다고 말해주세요. 그 한마디가 마음의 체력을 키워줍니다. 오늘도 스스로를 꼭 안아주세요. 자존감은 밖이 아닌 내 안에서 자랍니다.